달리는 행복열차에서 그대와 함께 하고 싶어. 한번 떠나면 정거장이 없는 행복의 문을 열어요. 함께 떠나요 행복여행. 함께 달려요 행복열차. 나의 사랑과 너의 믿음이 하나 되는 곳. 뜨거운 가슴 불타는 정열 당신께 바쳤어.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멋진 로맨스 행복열차 출발.
야, 우리 마을에 오늘 있잖아. 중계동이 시장 시장에 큰 데뷔한다더니.
함께 떠나요 행복여행. 함께 달려요 행복열차. 나의 사랑과 너의 믿음이 하나 되는 곳. 뜨거운 가슴 불타는 정열 당신께 바쳤어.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멋진 로맨스 행복열차 출발. 뜨거운 가슴 불타는 정열 당신께 바쳤어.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멋진 로맨스 행복열차 출발. 행복열차 출발.
앉아.
차렷! 선생님께 경애. 안녕하세요.
자, 출석 부르겠다. 정자.
네, 선생님.
난자.
네, 선생님.
미자.
예설 teacher.
순자.
네, 선생님.
연자.
예, 선생님.
공자.
예, 선생님.
숙자.
네, 선생님.
선자.
네, 선생님.
헌자.
네, 선생님.
맹자.
네, 선생님.
춘자.
네, 선생님.
형자.
네, 선생님.
복자.
예, 선생님.
오늘 결석한 사람이 없네. 아, 좋아.
와, 신기하다, 그지? 이상한 사람이 없어.
자, 이거 풀어볼 사람. 풀어볼 사람. 어? 정자! 나와서 풀어봐라. 어, 풀었어. 이거. 뭔 5 플러스야! 들어가! 자, 영희 아빠한테는 딸이 다섯이 있습니다. 첫 번째
1순위.
딸은 1순위, 두 번째 딸은 2순위, 세 번째 딸은 3순위, 네 번째 딸은 4순위, 다섯째는 누구일까요?
네. 네.
자, 미자.
네, 선생님.
진분수는 자, 몇 번일까요? 1번 3분의 1, 2번 3분의 3, 3번 3분의 7, 자, 4번 1과 3분의 1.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 풀 사람. 자, 순자. 모르니까 안 되잖아. <laughs> 순자.
진분수는 분자보다 분모가 큰 것을 진분수라고 합니다.
아, 명자, 명자야?
네.
선생님 못하는데 물 좀 따다 줄 수 있니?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 자, 여러분, 국민교육 현장 아시죠?
네. 네.
내일까지 이걸 외워서 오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물 가져왔어요.
명자 고마워. 아, 시원해. 고마워.
네.
옥자 지금 입에 뭐 먹었어? 아이바. 아이바. 아이바, 먹었지?
선생님 그거 숙제예요?
선생님. 응. 자, 외워야 됩니다.
아, 그거 너무 길어요.
아, 그러면 노래로 외우세요.
그러니까 숙제야. 그거 노래로 외워야 돼.
노래로.
노래 어떻게?
수학 시험이다. 자, 컨닝하지 말고. 자, 뒤로 돌려. 자, 뒤로 돌려. 컨닝하지 마.
건네오지 마라.
야, 너 왜? 하나 났다, 하나 났어. 여기도 우리도 하나 났고 똑같다.
그렇지, 그렇게 던져.
개.
개 나왔네.
개 나왔다. 짜잔. 걸.
아니야, 뭐야, 도야, 도. 업었어?
업어서 가자.
던져, 던져, 던져. 난자 던져봐, 난자.
업어서 가자.
잠깐만. 잠깐만. 왜?
야, 우리 말판이 여기서 이렇게 가냐, 여기였다고?
맞아요.
여기서 이리 가야지.
아니야.
여기서 시작해야 아니야, 이리 가는 거. 야! 니네 조용히 안 해? 무슨 이걸 하지?
맞아.
에이. 아니, 난 거지.
돌아야지.
아니지. 맞아, 미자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그래, 불량이야. 어머, 그래도 뭐라고 하지 마.
아니야, 뭐라고 해요.
그래. 누군지 몰라도 우리 거 가져갔어.
공자 네가 가져갔어?
누가 가졌다고 말을 안 해. 응? 시원찮으니까 놓고 간게요. 아유, 그치? 기대놔야 돼. 떨어져. 아유.
걷어쳐버려. 야, 그거 아니야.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씨.
어떻게
버려, 버려, 버려. 얘 버려.
저리 가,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아니지.
너 그거 하면 안 돼.
때려야지, 때려야지.
잘 제대로 때려야지.
내 맘이지.
네 맘이냐?
내 맘이지.
어머, 선생님 오셨다.
야, 공자, 복자. 누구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누구 둘이 몇 번째야 지금? 누구 둘이 이리 와, 이쪽으로. 이어서. 딱지 입에 물고 손 들고 서 있어. 딱지 입에 물고 손 들어. 손 들어 너도. 손 들고 서 있어.
그건 안 해?
알았어? 야, 손 들고 서 있어. 누구 왜 그래? 누구? 친구가 발 드는데 누구들?
다 도망가는데. 자.
너 때문에 그랬잖아. 이거 다 그래. 네가 그랬잖아 먼저. 내가 이겼는데 왜 네가 딱지를 왜 뺏어가냐고. 나도 너 미자 너 왜 가져가? 너 반장 너 일로 와. 야, 미자 반장.
어?
일로 와.
미자하고 다 데려와 이씨.
니네 딱지 같이 했는데 왜 우리만 잡히게 만드냐고.
야,
니네가 남자 네가 옆에서 그랬잖아.
응원했잖아.
야, 왜 그래?
니네가 도망갔잖아.
얘 절구야, 얘가.
연자.
오야.
연자 잘한다.
와.
연자 잘한다.
어려운 거 잘한다.
잘한다. 조용히 해.
아니야, 그냥 누는 건데.
아니야, 이거 장구야.
가운데로 넣는 거야. 가운데로 집어넣는 거야. 밑에서, 밑에서.
밑에서 넣어야지.
아니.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하지 마. 조용히 해.
왜 그래?
잘하지, 잘하지?
잘한다, 야, 근데 진짜 잘 잡는다.
잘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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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지?
아, 괜찮아. 아, 얼마나? 어? 이거 한다고?
여기 잡았잖아.
잡았네, 잡았네.
얘 왜 자꾸 그래?
그런 거였어? 그래. 어이, 어떻게 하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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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야, 너.
해봐, 해봐, 숙제 해봐.
해봐.
숙제 해봐, 숙제. 하나리야, 하나.
야, 이거 너 갖다 줄게. 아, 참네. 너무 멀다, 그지? 잘하네.
잘하네.
오, 야, 너 잘한다.
두 알, 두 알이야.
두 알이야, 두 알.
이게 아니다, 뭐 거리다 걸.
두 알. 어이, 잘하네.
우리 수학여행 가잖아. 그럼 너네 경연대회도 할 거잖아.
맞아.
근데 요즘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이 엄청 유명하대.
진짜?
몰랐어?
어.
되게 유명해. 우리 단체로 그거 한번 연습해보고.
뭐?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
아.
우와, 맞아. 그 노래. 괜찮지, 괜찮지.
정자랑 우리 놀던 이 거리, 먹던 이 거리를 듣고 고무시키고 아줌매들아 추억하자 함께 떠나자. 배고프면 미숫가루 타서 마시고 붕어빵에 추억을 먹고 우리 함께 떠나보자 아줌매들아. 집안일 내려놓고 예쁜 나서자. 추억 찾아서 혹한 거만을 놀고 싶은 아줌매들.
얘들아, 우리 반에 지금 총무가 없어. 총무가 없어가지고 총무를 뽑으려는데 혹시 너네들 추천해줄 사람이 있어? 너네들 저기 혹시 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저요!
맹자?
네!
일단 맹자.
잘 하겠나 맹자가.
맹해가지고. 또 난자.
난자! 야, 우리 반장은 글씨도 잘 쓴다.
저요!
춘자!
네.
후보가 너무 많은데 갈수록 많아지네.
얘네들 나한테 떡볶이 얻어 먹었잖아. 빨리 손 들어.
세 명. 세 명. 더 추천할 사람 없어, 맹자? 이쪽 분단은 왜 하나도 없냐?
걔네들하고 별로 안 친해요.
떡볶이를 안 사서
떡볶이 못 먹어.
춘자 추천할 사람 손 들어봐. 춘자.
공부를 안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내가 총무가 되면은 지금 우리 교실에 보니까 커튼도 없어. 그래서 내가 커튼도 이렇게 쫙 쳐줄 것이고, 그리고 니네들 가끔씩 내가 떡볶이, 튀김, 오뎅이 내가 이런 것 좀 쏠게. 알았지? 잘 부탁해.
반 분위기를 위해서 단합을 해서 수학여행이 아니고 우리 반 여행을 한번 갔다.
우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제가 도맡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일단 박수! 우리 반 총무가 된 춘자 박수!
이거 혼나 선생님한테.
달리는 행복열차에서 그대와 함께 하고 싶어.
뭐 반찬이 이게 뭐야? 야, 다들 잘 싸웠네. 정자는 열어봐.
저 이렇게 춘자는 소세지도 싸왔네.
정자는
김치.
농사짓니?
네.
어.
연자는 뭐야? 이렇게 비밀스럽게 풀려고 그래?
멀리서 와서 그래.
밥을 왜 안 싸왔어? 같이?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같이 나눠 먹어. 자.
내가 나눠줄게.
자. 뭐 반찬이 이름 많아.
연자 주려고 줄게.
그래서
선생님.
우리 있는 순자.
선생님 저 무말랭이도 싸왔어요. 나눠주세요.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그렇죠?
어떻게 내 거 먹어? 내 거.
누가 가져올 거야?
내 거 먹어.
아, 형제 어머니세요? 예, 아, 예, 예, 예. 형.
먹어, 왜 시비요? 먹을래?
아니, 먹어, 남자야.
아, 먹어. 이거냐? 선생님한테 이러지 마.
그냥 냅둬.
주웠었니? 근데 여기 뭐가 고리가 달려있는데.
언니 다 먹은 거야, 김치?
왜 말 못해? 어? 그리고 공자, 너 복장 이게 뭐야? 학생이 돼가지고 복장 똑바로 못해? 복장 똑바로 해! 치마 내려 이거 치마. 이게 뭐야 무릎이 나와가지고. 너 내려 복장 똑바로 하고 내일까지 부모님 모시고 와. 알았어? 너도 마찬가지고. 앉아.
오미자 꽃피는 가을이 되면 아스라이 떠오르는 사랑 새겨진 사랑 쓴맛 단맛 알려주고 떠난 그님이 그립네. 매운맛도 안겨주고 가버린 사랑 꽃향기 내음 따라 나비로 날아오려나 열매로 익어가는 여름에 오려나. 오미자 익는 가을엔 오겠지. 신맛 알려주고 떠난 그님이 그립네. 오미자 사랑 안겨주고 가버린 사랑 꽃향기 내음 따라 나비로 날아오려나 열매로 익어가는 여름에 오려나. 오미자 익는 가을엔 오겠지. 오미자 익는 가을엔 오겠지. 달리는 행복열차 열차에서 그대와 함께 하고 싶어. 한번 떠나면 정거장이 없는 행복의 문을 열어요. 함께 떠나요 행복여행, 함께 달려요 행복열차. 나의 사랑과 너의 믿음이 하나 되는 곳, 뜨거운 가슴 불타는 정열 당신께 바쳐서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멋진 로맨스 행복열차 출발. 함께 떠나요 행복여행, 함께 달려요 행복열차. 나의 사랑과 너의 믿음이 하나 되는 곳, 뜨거운 가슴 불타는 정열 당신께 바쳐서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멋진 로맨스 행복열차 출발. 뜨거운 가슴 불타는.